의자 끌면 안 되는데?
몇 살이야?
6살이에요.
어, 6살이야?
노란 막대기 같은 걸 샀어요.
어?
노란 막대기.
노란 막대기 또 뭘까?
이거예요.
어, 그래, 자. 그래, 네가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한 손으로. 그렇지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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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물고기가 물잖아. 씨가 이렇게 막 움직여. 그러면 가오면 돼, 알았지?
네.
잘할 수 있지? 어, 나는 할 수 있다! 해봐.
나는 할 수 있다!
그렇지! 야, 너 씩씩하구나. 앉아 중요한 게 아니라
저게 빙어야.
죽은 척 하는 거야, 지금. 포시자 손에 있어서 죽은 척 하는 거야.
물까? 거기다 줄까?
쟤 살아남아 봐봐. 살았지? 막 움직이지? 죽은 척 하는 거야. 빙어는 그러더라. 손, 아우, 손 차갑지, 너.
<laughs> 이모한테 닦는 거야. 어, 왔다. 잡았어, 잡았어. 음. 감사합니다.
다음은 오른쪽에 도착하네. 저는 오른쪽이에요. 사용하기 했던 거야. 이걸로 이걸
어? 비닐봉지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맛있어?
뭐?
맛있어, 고기?
네.
얼마큼 맛있어?
야, 건배! 지훈이 건배.
지훈이 여기 잘 있잖아. 지훈이랑. 짠.
건강을 위하여 행복하기.
다음 나라 갈때?
먹을 줄 아는데?
사과랑
응.
밥 주고 왔어?
사마의 오빠랑 밥
지훈이 여기 앉아. 이쪽으로 앉아.
100살,
엄마 100살이야? 그럼 넌 몇 살이야?
10살,
<gasps> 지훈이 나이 많이 먹었네. 10살이야.
어? 10살이면 술 한잔 해. 10살이면 이모랑 술 한잔 해야지. 짠 할까? 짠. 10살 축하해. 마셔야지.
6살이지.
7살이거든? 얼른 절로 내려가서 개구리 탈출하자.
와, 어디 가냐?
왜? 너무 추웠어?
재미없어.
그래, 솔직히 해야 돼.
고기를 못 잡아서 재미가 없었지.
그래. 트램플린 재밌었어?
우와! 지훈이 운전해?
옛날에는 이렇게 옛날 장난감이 있어.
여기서도 차 마실 수 있게 해놨구나.
옛날 버스.
일일 메뉴 이쁘다. 일로 와. 마스크 다 하셨고요.
지훈이가 안 보이네. 지훈이 못 찾아.
어우, 멋있어. 엄마 봐.
소방관인가 보다.
뒤로 써야지.
<laughs>
뒤로 멋있게 써봐.
귀엽다.
아니, 아니.
있어, 여기?
깊을 것 같아. 밥 주는 줄 알고 왔다. 응?
어디 있어?
여기 있거든? <laughs>
엄마 저기 요새.
우와.
아저씨 오는 거 보고.
지훈아, 여기 봐봐. 여기도 테이블이 이렇게 있네.
여기는 다 시멘트야.
응.
저기 또 시멘트고. 여기는 시멘트가 엄청 많다.
와, 엄청 크다, 진짜.